근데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0만원만 있으면 돼요. 100개 종류의 코인을 만원치씩 사요. 우리가 10년 전으로 돌아가면 뭘 해요? 삼성전자 사요? 비트코인 살 거잖아. 비트코인 10년 전에 샀으면 얼마야? 40만 배가 올랐네? 만원이 40만 배가 되면 40억? 그러니까 봐봐요, 님들을 지금 제가 10년 전의 시간으로 돌려드렸다니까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야? 비트코인을 찾아야 돼. 뭐가 비트코인인지. 100개의 코인들을 다 만원치씩 사요. 10년이 지나고 있어봐. 40만 배가 돼 있어. 40억이 돼 있다니까? <laughs> 아씨.